아랫사람과 윗사람 본문과 설교. 앱 6장 5에서 9절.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도록 하라. 눈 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설교 제목 하늘에 계신 분. 바울 당시의 자녀들과 종들에 대한 순종하라는 권면은 1에서 3절, 5에서 8절에서 그 근거가 제시됩니다. 종이든 주인이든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종들에게 권면한 말씀은 그대로 주인들에게도 해당됩니다. 9절. 여기에서 지배와 복종의 도식은 하나님 앞에서 공동적이며 동반자적인 책임관계로 해소됩니다. 오늘의 현실. 바울은 윗세대와 아랫세대, 공권력의 상하관계, 직장의 고용주와 피용자 관계의 책임과 의무관계에서 아랫세대, 아랫사람, 피용자들은 맡은 일의 책임을 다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인간적인 사회악에 물들지 않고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랫세대, 아랫사람, 피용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충성된 마음으로 자기의 임무 수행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윗세대, 윗사람, 고용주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그러한 심정으로 아랫세대, 아랫사람, 피용자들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랫세대는 윗세대를 섬기고 윗세대는 아랫세대를 섬겨야 합니다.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섬기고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피용인은 고용인을 섬기고 고용인은 피용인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아멘.